네, 안녕하세요. 리더스탑부동산 강민희 소장입니다. 어, 오늘은 <clears throat> 과천 지식산업센터 팔 블록 디테크 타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보시면요. 지금, 아, 위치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도상 위치가요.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가 인덕원역이고요. 아, 계속 듣네. 예, 여기가, 여기가 인덕원역입니다. 예, 여기가 인덕원역이고요. 지금 이제 요, 여기죠, 위치가. 요쯤이요, 요쯤이요. 예, 보시면 지금 저희가 보여드린 데가 여기가 팔 블록입니다. 여기. 여기가 팔 블록이고요. 여기가 삼 블록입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지금 여기 삼 블록이랑 팔 블록 여기가 들어오는 거고요. 여기가 이제 지하철이 들어온다고 하네요. 지하철이 이제 들어온다고 하니까 지하철이랑 가까운 데는 지금 여기 팔 블록입니다. 사이즈도 상당히 커요. 아, 여기가 지금 어느 쪽이지? 아, 여기가 정부 과천 청사역이네요. 예, 여기가 지금 그렇고, 조금 뭐 위치를 한번 볼까요? 뭐 과천 이쪽 자리가 위, 입지가 좋은 거는 사실은 뭐 워낙 다 유명한 거고, 예, 여기가 지금 과천 청사역입니다. 지금 뭐 분양을 못 받아서 엄청 핫한 지역이죠. 과천. 여기가 이제 중공업 지역입니다. 여기 보라 색깔 들어와 있는 데가 이제 중공업 지역이라서 이쪽이 지금 지식산업센터, 여기 금정역이요. 예, 여기 금정역이고, 금정역도 핫하죠. 금정역, 여기 지금 인덕원이요. 인덕원, 뭐 요쪽, 요쪽 라인으로 지금 다 핫합니다. 여기가 이제 개발 제한 구역이죠. 요즘 뭐 워낙 또 뭐 이 개발 제한 구역 쪽도 인기가 있고, 여기가 지금 광명입니다. 광명. 여기 신안산선 들어오는 거예요. 신안산선 들어오면서 뭐, 뭐 워낙에 많이 핫해진 그 지역이기도 하고요. 아, 이거 지-, 지도를 보면 막 정신없죠? 막 이렇게 막 여기저기 지금 워낙 호재들이 많이 있어서, 여기는 지금 역, 광명 역세권 위치를 보자면 여기가 이제 과천 청사고요. 요, 여기가 지금 지-, 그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는 과천 지식정, 지식정보타운 공공주택지구입니다. 여기가 이제 안양이고요. 아, 안양도 상당히 크죠.
예, 뭐 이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과천이고, 이제 과천은 이제 강남 쪽으로 넘어가는데 굉장히 유리하죠. 위치가, 위치 자체가 강남 쪽으로 가는 이 길목에 있잖아요. 예. 뭐 광명 요, 이쪽도 워낙에 이제 이 도로가 어, 워낙에 교통, 교통편이 워낙 좋아서 이쪽은 이제 유통 쪽이 많이 개발이 될 걸로 지금 보이고, 여기 이제 광명 시흥 일반 산업단지도 있네요. 여기, 여기 중공업 지역이요. 여기도 뭐 대거 많이 들어올 겁니다. 오늘은 이제 과천하는 날이니까 과천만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가 과천이고요. 한번 조금 더 자세하게 위치가 여기입니다. 여기가 과천 청사고요. 네, 여기입니다. 음, 보시면요. 뭐 지하철도 이제 역사가 새로 들어온다고 하고, 뭐 도로도 워낙 많이 뚫려 있고, 지금 뭐 제이 경인 연결 고속도로, 예, 지금 안양이랑 성남 간의 고속도로가 지금 여기 연결되어 있고, 음, 보시면요, 그 팔 블록이 굉장히 커요. 팔 블록 그 지식산업센터 그 대지 면적이 지금 육천오백 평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크죠. 예, 사이즈 상당히 크고 연면적이 사만 칠천 평입니다. 일반적인 지식산업센터 중에서도 굉장히 큰 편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블록을 두 개로 나눌 것 같아요. 뭐 일 동, 이 동식으로 뭐 A동, B동 이렇게 나눌 것 같습니다. 지금 이미 블록이 나눠서 지금 들어와 있죠. 도면 자체도. 뭐 이건 뭐 위치 좋다라는 거, 뭐 위치 좋은 거는 뭐 말하면 사실 입 아프죠. 뭐 제일 핫한 과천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릴 거가 지금, 예, 요, 여기, 여기죠. 여기가 지금 팔 블록이고 여기가 지금 삼 블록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다른, 다른 지금 건물들이에요. 예. 지금 요렇게 다른 거, 다른 건 지금 뭐 설명드릴 필요 없어서 굳이 지금 저는 이제 팔 블록이랑 요거 삼 블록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위치가 이렇습니다. 여기가 삼 블록이고 여기가 팔 블록입니다. 지금 면적이 팔, 팔 블록이 훨씬 더 커요. 지금 면적이 지금, 어, 요, 요게 대지 면적이죠. 예, 요게 대지 면적이 이렇고 공급 면적, 아, 공급 면적은 지금 요게 지금 연면적입니다.
아, 연면적이 아니군요. 대지 면적입니다. 대지 면적. 잠깐만요. 이십, 이일오공육 곱하기 영 점 삼공이오. 예, 맞네요. 대지 면적입니다. 대지 면적이 육천오백 평입니다. 지금 뭐 삼 블럭 같은 경우는 삼 블럭은 일삼팔육육 곱하기 영 점 삼공이오 하면 사천백구십사 평. 뭐 사천 평이면 이제 삼 블럭도 상당히 커요. 삼천 평만 넘어가도 굉장히 크더라고요. 보니까. 요즘 최근에 지어진 거 이제 삼천 평 넘는 거 갔다 왔는데요. 굉장히 크더라고요. 여기가 지금 이제 과천 지식정보타운 입주 업체들입니다. 여기 지금 공식 대상자로 지금 발표가 된 그 입주 업체들입니다. 거기서 지금 팔 블럭, 팔 블럭은 지금 지에스건설에서 짓는 거고요. 아, 이거 삼 블럭. 팔 블럭은 대림산업에서 짓습니다. 그래서 이거와 관련된 건 지금 뭐 이제 일 층, 뭐 이 층 이렇게 나와 있고 지하 일 층. 지하 일 층은 이제 아마 거의 로비죠. 여기 로비. 여기가 지하 일 층입니다. 그리고 얘가 일 층입니다. 얘가 이 층입니다. 이 층까지 여기 이제 지원시설 아마 한 평당 천칠백, 예, 천칠백 정도 되는 걸로 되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요거까지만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다음 시간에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여기 뭐 로비층이라든지 이런 좀 더 구체적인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